거창합니다. 어, 여호와의 증인도 이름이 거창하죠. 뭐 신천지 역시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의 좋은 이름들은 이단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보 안쪽 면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 왜 이단인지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놨는데, 지금은 이 안상홍 증인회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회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바꾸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전에 제가 섬기던 대전에 바로 교회 옆에도 이 하나님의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뭐 건물 이렇게 삼 층에 세를 들어서 어, 있다가 건물을 교회에서 어, 이렇게 매입하면서 그 이단들이 다른 곳으로 가게 됐는데, 우리 주, 주변에 이런 뭐 이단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역시도 마찬가지인데, 우리들이 볼 때는 이단인지 아닌지 구분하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뭐 교회 이렇게 겉모습 보면 어 그냥 일반 교회처럼 같지요. 어 한 기자가 이렇게 일부러 이 하나님의 교회를 취재하려고 위장을 해서 신도로 어 이렇게 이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어 성경 공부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뭐 성경 공부해도 자신들이 어 어떤 안상홍 증인회다, 안상홍 이런 이름 자체를 처음에는 꺼내질 않습니다. 어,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리고 세례를 받고 어, 새가족 성경 공부를 마쳐야 일반 예배에 참석하게 되고, 그 예배에 이제 참석하는 사람들 어, 수준이 되면 그때부터 안상홍이 어, 자신들이 주장하는 어떤 재림주임을 강조하고 어, 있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기자가 어, 취재하면서 어, 설명한 내용들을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절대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잘 모릅니다. 아, 일반 기독교 우리 교회와 똑같고 또 교회에서 하는 뭐 성경 공부처럼 똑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어느 정도 세뇌가 되었다 싶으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어떤 본심을 드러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신천지 역시도 마찬가지고 다른 이단들 대부분이 그렇지요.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었습니다마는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너희들이 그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주님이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어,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거죠. 자신이 구원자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면서 미혹하더라는 겁니다. 이 안상홍 증인의 이 안상홍 이 사람, 이 전북 장수 출생의 사람인데 자신이 재림주라고 지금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죽었습니다. 죽고 나자 죽음으로 끝날까요? 이 사람이 죽으니까 그의 첩입니다. 첩. 이 장길자라는 첩이 자신이 이제 하나님의 어머니다. 어머니 하나님이다. 어. 안상홍이 아버지 하나님이라면 자기는 어머니 하나님이다. 그렇게 주장을 하면서 어, 유혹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안상홍 증인회의 몇 가지 신학적인 문제들을, 어, 문제점을 어, 정리를 좀 해봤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한번 띄워주시면 첫 번째 보시면 어, 교주 안상홍, 이 안상홍을 육신을 입고 온 하나님과 재림주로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들은 안상홍, 이 사람이 육신의 모습을 입고 온 재림주, 하나님으로 이렇게 믿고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이라고 뭐 말하는 것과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우리의 주님, 주인으로 그렇게 믿고 섬기는데 안상홍을 그렇게 하더라는 거죠. 어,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교주 안상홍 외에 여교주 장길자, 이 장길자를 하나님의 아내요 신부로 믿으면서 어, 그 어머니 하나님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기도할 때도 보니까 어떻게 기도하냐면 어, 우리는 뭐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잖아요. 그런데 이들은 안상홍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어, 기도를 합니다. 안상홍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안상홍이 구원자라는 거죠. 자, 그리고요, 이들은 토요일 안식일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까 탁지일 교수님도 설명했지만 이 안상홍 증인회는 안식교, 처음에 이 안상홍이 안식교에서 신앙생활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안식교 신앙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이들은 안식일, 토요일을, 토요일 안식일을 주장하고 있죠. 그러나 뭐 전에도 이 안식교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주일, 우리는 주일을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구약의 이 안식일은 원래는 금요일 해질녘부터 토요일 해질녘까지입니다. 그래서 어, 토요일 날 이들은 주로 지키는데, 예수님께서는 언제 부활을 하셨습니까? 안식 후 첫날 부활하셨죠. 안식 후 첫날. 안식 후 첫날이면은 우리가 지금 섬기고 있는 주일날이죠. 이 주일날 새벽 미명에 이렇게 막달라 마리아와 또 이렇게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어, 축하하면서 경배하게 되죠. 이때부터 어, 초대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바로 그래서 우리는 주일을 지키는데, 이 주일은 주님의 날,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은 어, 토요일을 여전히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토요일 안식일을 그렇게 지키고 있지요. 그리고 사 번에 보시면 그 예배 시 여자들이 수건을 써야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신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 머리에 두건을 써야 된다라는 거죠. 어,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 두건 쓰는 문제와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어, 유전이지 명령이 아, 아니죠. 하나님의 명령도 아니고 어떤 뭐, 어, 어떤 이렇게 유전적으로 그 그런 전통이 있다라는 겁니다. 전통. 그러나 이 전통, 어, 꼭 지켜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이 두건을 쓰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어, 그 여자의 어떤 머리로서 어, 남자에게 복종하고 또 순종하는 어떤 의미에서 이제 두건 쓰는 문제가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어, 이것은 어, 꼭 어떤 두건을 써야만, 수건을 써야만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신다? 이 말은 전혀 어, 맞지 않는 말이죠. 어, 전혀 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써야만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한번 보실까요? 어, 다섯 번째 보면 자기들의 교적부, 이것을 생명책이라고 주장합니다. 그 세례를 받고 나면 이제 거기다가 자기들 교적부에다가 정식 어, 이름을 올리죠. 그런데 이게 생명책이라고 말합니다. 이 여기에 이름이 올라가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말이 안 되는 그런 소리입니다. 그리고 어, 여섯 번째 보면 성탄절을 어, 태양신 숭배일이라고 주장을 해서 어, 성탄절을 지키지를 않습니다. 성탄절을 지키지 않죠.
자, 그리고 어, 일곱 번째는 십자가. 이 십자가를 우상이라고 어, 주장을 합니다. 어, 우리가 십자가를 섬깁니까? 기독교인들이 십자가를 섬기지는 않습니다. 십자가는 상징이죠, 상징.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 희생당하신 그 상징으로 십자가를 이렇게 우리가 걸어놓지, 저 십자가를 숭배하고 섬기려고 하지 않죠. 어, 이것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십자가를 우상이라고 그들은 그렇게 주장하는데, 만약 뭐 혹시라도 누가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십자가를 정말 어떤 미신적인 요소를 가지고 숭배하고 섬긴다면 그건 우상일 수 있겠죠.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성경은, 성경의 동방, 이 동방을 한국이라고, 우리나라가 동방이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죠. 많은 이단들이 그렇습니다. 뭐 신천지도 그렇고 전도관도 그렇고 통일교도 그렇고, 어, 이 성경에 나오는 동방 한국이다. 이 한국의 이단들이 어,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많은 어떤 뭐 신학적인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처음에는 모른다는 거죠. 처음에는 어, 전혀 이런 것들을 다 감추고 어, 포섭을 하기 때문에, 포교를 하기 때문에 한참 지나서, 한참 지나서 이제 완전히 세뇌 당했을 때 이런 소리를 들어도 그때는 빠져나올 수 없죠. 그냥 어쩔 수 없이 거기에 몸담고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신천지 역시도 마찬가지죠. 나중에 깨닫게 돼도 더 이상 어떻게 뭐 나오기가 힘든 그런 구조입니다. 이게 이단들의 특징이죠. 여러분, 그동안 뭐 이단들 쭉 살펴봤는데 정말 이런 이단들에 대해서 더 이상 설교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단이 없어서 정말 편안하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것은 제 바람이지 이단은 계속 있을 겁니다. 계속 있을 거예요. 예수님 시대부터 계속해서 이단이 지금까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이단이 사라지면 또 새로운 이단이 계속 생겨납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이런 이단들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을 잘 지키고 정말 신앙생활 잘하기 위해서는 늘 깨어서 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친밀하게 교제하면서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이단들의 어떤 그 포교 대상 일 순위가 어떤 사람이냐면 교회 생활을 대충 하고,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불만이 많고 목회자에 대해서 불만이 많고 성도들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포교 대상 일 순위입니다. 그런 사람 어, 딱 그, 어, 붙잡아서 교회에 대해서 비난을 같이 해주면서 하면 어, 얼씨구나 좋고 좋다 하면서 같이 막 교회 비난하면서 결국 이단에 빠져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이런 이단들에 빠지지 않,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 이 성도들 간에 서로 친밀하게 교제하고 하나 되고 한마음이 되어지면 이단들이 들어올 틈을 주지 않는 거죠. 그런데 이 틈이 무너지면 자꾸 이단들의 어떤 유혹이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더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된 마음으로 함께 그렇게 교회를 섬겨갈 뿐만 아니라 이런 이단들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기도하면서 신앙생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